형이 있을 때는 형이 나선비경 삼십오 별도 해주고 조언도 해줬는데 지금은 참고할 사람도 자료도 어디 볼지 몰라서 혼자서 십이 층을 못 깨겠어요. 제가 당신의 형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 형이 군대 가기 전에 캐릭터는 충분하니까 확실한 스펙업을 하라면서 성유물은 주옵션에 부옵션 적당한 거 세트 안 맞추고 끼고 스킬 렙이나 올려주면 된대서 지금껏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게임 트렌드가 바뀐 건지 내가 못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게임 트렌드가 바뀐 겁니다. spec up 계속해야 돼요. 알고 싶은 것. 손쉽게 삼십육 별 하려면 앞으로 복각할 캐릭터 중 추천하는 캐릭터는? 성유물 던전은 언제 시작해야 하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십이 층은 사실 스펙도 스펙인데 팁이 더 중요해서 여기까지 다 구십이네. 캐릭풀이 왜 이러지 이거? 무슨 계정이지? 라이덴 있네. 성유물 다 빠져있어. 라이덴이 왜? 아우, 이러면 힘들지. 검투 이의 악단이. 잠깐만, 이거 좀 디테일하게 봐야겠는데. 접속해서 일 캐랑 돌파지령만 키우고. 음, 일단은 네, 수능 고생 많으셨고요. 메인 딜러가 없다. 다이루크밖에 없네. 다이루크 성유물이 없어요? 큰일 났네. 이런 덱이 유라 뽑아야 하는 거 아닌가? 뽑으면 좋은 거지 막 뽑아야 한다는 건 없죠. 근데 뽑기 전에 라이덴부터 키워야 돼. 일단 봅시다. 성유물을 보자. 악단이랑 검투사만 있네. 어, 성유물 파밍 안 하셨구나. 무과금이구나. 공월도 안 하시고. 야, 이런 계정 또 처음 보네. 뭔 느낌인지 알겠다. 악단 검투사만 있다. 왕실 조금 있고. 혹시 약한 레진 이럴 줄 알았어. 하... 뽑기는 아마 계속 모으신 것 같아요. 아, 대단하다. 그 좀 제 추측인데 되게 성실하신 분 같아요. 맞아요? <laughs> 어, 성실한 스타일이야 이거. 뭐냐면은 진짜 충실하게 일 캐랑 레진 태우기만 한 거야 이거는. 그냥 캐릭터 그냥 레벨만 업해주고, 어, 특성 업하고 구구구. 야, 씨, 평타도 구네. 그냥 딱 이것만 한 거야. 뭐 다른 거 잡다하게 하는 거 없이. 고삼이라 제 이름만 캐릭만 키웠겠다. 그러니까 되게 성실한 고삼이야. 스타일 알겠어. 나비 몇 개 있지? 일단은 진짜 고생 많으셨고 재밌게 원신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것도 팔백 개 있네. 음, 일단 원하는 대학 잘 붙으시고 대학 가기까지 정말 재밌게 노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성실히 공부도 뭐 고삼 생활도 보내고 게임도 꾸준히 했는데 이제 재밌게 하면 될 것 같아. 잠깐만, 그럼 덱부터 짜보자. 가장 강력할 수 있는 덱을 한번 짜볼게요. 계정 상담 저번에 신청했는데 오늘 되나요? 아마 될 겁니다. 일단 순번에 넣어드릴게요.
좀 많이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스급 계정이 와가지고 이게 베스트인 것 같네요. 이걸로 갈게요. 제 생각엔 여기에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갑자기 궁금하게 뭐 뽑으려고 원성 모으고 계시나요? 딱히 그런 생각이 없으신 것 같아요. 뭔가 뽑아야겠다는 생각 없고 형이라는 분의 지시에 따라서 벤티, 종려, 알베도, 라이덴 이렇게 뽑으셨던 것 같아요. 내가 딱, 봐- 딱 보면 알겠어. 자기가 딱히 뽑고 싶은 캐릭은 없고 그냥 안 쓰는 거지. 가챠 욕심도 없고 그냥 일단 모아놓는 거야. 그치? 맞지? 상담 한 백오십 명 넘게 보면은 도가 트여요. 캐릭터 상태 보고 이 사람 성격이랑 직업, 상황은 어떠한가 이거 다 파악할 수 있어. 과연 악단 검투사만으로 가능할런지. 베네마 왕실이에요 지금. 삼십육 별이 될지 모르겠어. 아마 안 되겠지. 어우, 야 이거 딜 못 쓴다 이거는. 아, 마녀가 아니지 생각해보니까. 어, 이거, 이걸로 이 딜로는 안 돼요. 그래서 검투사 악단은 안 돼. 그냥 이별만으로 하자. 음, 이거는 욕심 부리지 말고.
빗줄기를 끄는 어려운 법.
음, 근데 이제 수능 끝났으니까 재밌게 하면 되겠다. 그쵸?
초확산 상태 육성 공방식 바람 흐름입니다.
어, 향내는 겁나 세네.
안전거리 확보. 야, 치료실 슈퍼가
음, 근데 이제 수능 끝났으니까 재밌게 하면 되겠다. 그쵸?
초확산 상태 육성 공방식 바람 흐름입니다.
어, 향내는 겁나 세네.
안 통하면 해버려! 뜨끈뜨끈하지? 사람 살려! 불타올라! 흡착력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다? 누룽지야. 조합술 선택. 상제의 이름으로. 육삼공팔십.
일단 삼별했고,
피어나라.
난 이곳
창조의 법칙 명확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자연 유호.
나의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피어나라. 위력을 지켜보거라. 고화신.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창조의 법칙 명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가무 육 돌 아모스 삼 지련 대 가무 일 돌 아모스 오 지련 중 뭐가 좋을까요? 가무 육 돌 아모스 삼 지련이 십 급 압살합니다. 예. 캐릭터 육 돌 되면은 성능이 바뀌어요, 캐릭터가. 아, 근데 구슬 못 먹었어.
너랑 같이 슈퍼 음. 끝없네, 끝없어. 체력의 날개요. 안전거리 확보. 무서운 거란
좋아, 공격을 시작.
를 감상.
아멸의 한숨.
흑차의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치료 시 슈퍼바람. 탄생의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흑차의 테스트.
오케이, 삼별했고. 아마 삼 번 방이 안 될 거예요. 삼 번 방이.
아멸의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즉시 성공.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위협을 지켜보거라.
아멸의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 이루어진다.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멸의
위협을 지켜보거라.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알아?
삼 번 방도 원충 채워가면? 글쎄.
끌었네, 끌었어. 응? 흑차의 테스트. 안경이 부서지겠어요. 나와라, 우주. 응? 진짜 아파. 응? 아차, 사교의 천수를 감상하라고. 이성의 사랑, 국제, 안전거리. 최악의 날개요. 낮과 밤을.
뜨끈뜨끈하지? 치료실 슈퍼바람 모드. 현재의 이름. 누구야? 레이브 어두. 안전거리 확보. 응? 무사히 바람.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나와라 오즈. 육삼공팔십 바람.
이십 초, 삼십 초? 고민을 좀 해보자. 설탕 말고 진으로 한번 해볼게요. 원소 채워가지고 될 것 같아.
난공이다.
피어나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자연유호 열어! 이 검을 알아보긴
꽃이여 타올라라! 하늘의 이치를 지키고 경청.
위협을 지켜보거라.
즉시 성급 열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지금
선고한다.
무슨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이게 하늘의 이치다.
모조태양꽃 명왕누대.
고화신기
병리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꽃이여 타올라라!
잘못.
오케이.
바람아, 대답해줘.
음. 푸르른 날개요.
총 공격을 시작하지!
뜨끈뜨끈하지.
검의 이름으로
사고의 창조를 감상하라.
불타올라라! 가자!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아!
암연의 탄생.
바람아, 대답해줘. 내가 모두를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산재의 이름으로. 꿈을 꿈꿔.
바람의 신, 우릴 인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아가씨의 뜻대로.
불타올라라!
이미지야, 불을 뽑아라. 음.
가자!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바람아, 대답해줘.
오케이, 삼별. 라이덴 먼저 키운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알려드리고 끝내야겠다. 요거 구구작하고 평타는 안 올려도 돼요. 라이덴 올리고 싶으면 한 육까지만 올리고 나머지는 특성자 아마 다 돼 있을 거야. 아주 훌륭합니다. 되게 성실한 분이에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런 분도 처음 보네. 공부 되게 잘할 것 같아. 마치 나랄까? 나가. 그리고 성유물 그냥 요거 그냥 파밍하시면 될 겁니다. 이거 파일 드릴 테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돌면 될 거예요. 행추부터 무리 왕실이 맞춰주고, 지는 바람사 맞춰주고, 그 다음에 종려 천암사 맞춰주고, 라이덴 절연사 맞춰주고, 향릉 절연사 맞춰주고, 알베도는 신규 성유물 있죠. 껍데기 맞춰주고, 다이루크는 마녀 사세 맞춰주고, 베네 왕실 사세는 맞춰져 있고, 그래서 각 캐릭터별로 약할 내지 열다섯 개씩 태운다는 마인드로 하고 주원만 일단 보고 맞추면 됩니다. 라이덴 특성자 끝나시고 성유물 파밍하는 거 관련해가지고 또 상담 받으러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네, 이분은. 아, 복각할 캐릭터는 추천한 캐릭터는 소 추천드려요. 아, 유라도 추천드리고. 이분은 서포트를 이미 너무 잘 키워가지고 메인 딜러만 들어오면 돼.